네, 안녕하세요. 주일입니다. 지금은 야외에 나와 있는데요. 소니 액션캠 촬영 테스트를 하러 밖에 나왔습니다. 잠깐 이 소니 액션캠으로 찍은 영상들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폰에 찍히고 있고요. 액션캠은 많은 용도로 쓰고 있거든요. 어, 뭐 활동적인 스포츠를 할 때 쓰기도 하지만 그냥 일상을 두 손을 자유롭게 쓰면서 기록하고 싶을 때도 액션캠을 씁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한 회사들이 액션캠 영역의 제품을 내놓고 있고요. 이 소니도 꽤 제품을 내놓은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정부 미디어 센터에 있는 이 액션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겉모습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정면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 렌즈가 있고 마이크가 보입니다. 네, 우측에는 버튼 두 개와 작은 정보 표시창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원 버튼이고요. 하나는 카메라 모드를 전환하는데 뭐 자체적으로만 촬영할 건지 아니면 다른 곳에 전송을 할 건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제트 원은 와이파이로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으니까 이 기능은 알아두셔야 되겠죠. 상단에는 녹화 버튼과 상태 표시 램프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홀드 버튼, 그러니까 실수로 버튼이 눌리지 않게 고정해 두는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맨 아래에는 충전하든가 전원이 켜 있을 때 알 수 있는 상태 표시 등이 있습니다. 네, 왼쪽에는 특별한 게 없어 보이지만 저 커버를 열면 그 안에는 배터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 네, 배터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커버에는 이 카메라를 마치 무선 공유기처럼 잡을 수 있는 공유기 이름과 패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이거를 알아야 나중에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로 이 카메라와 연결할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세요.
네, 후면에는 여러가지 단자가 모여 있는데요. 일단 겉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옆쪽에 배터리 커버를 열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위쪽에 있고, 아래쪽에는 그러니까 마이크로 에스디 규격의 메모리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카메라의 하단에는 작은 나사 구멍이 있는데요. 저거는 일반적인 삼각대에 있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를 꽂을 순 없고, 자체적으로 쓰는 삼각대용 어댑터를 먼저 연결한 이후에 일반적인 삼각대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 어댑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뒤쪽에 있는 고리부터 걸고 아래쪽에 있는 나사를 돌려주면 그 다음에 저 밑에 있는 구멍에 일반적으로 쓰는 삼각대를 결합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 헤드는 보통 셀카봉이 있는 거랑 같은 기능을 하는데요. 카메라를 딱 정해져 있는 각도가 아니라 상황마다 각도를 조절해야 될 수 있잖아요. 그때 이용하면 좋기 때문에 각도 조절이 되지 않는 셀카봉 같은 데 연결한 다음에 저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 원하는 각도로 촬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셀카봉에 부착해 본 모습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높이나 각도를 다르게 조절해야 되잖아요. 그때 저 헤드를 연결한 다음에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죠. 헬멧 마운트입니다. 보통 이런 액션캠들은 헬멧이나 뭐 가슴, 어깨 같은 곳에 고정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자전거나 자동차 같은 탈 것 위에 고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삼각대 나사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별도의 마운트를 판매하는데요. 아쉽게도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에는 많은 종류의 액세서리가 있진 않고 딱 이 두 가지, 평평한 일반 부착식 마운트가 있고요. 둥그런 헬멧 모양의 장비에 붙일 수 있는 마운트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두 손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도 촬영을 할 수 있겠죠. 이게 헬멧 마운트로 장착해 본 모습입니다. 방수 케이스입니다. 아마 액션캠을 쓰는 많은 분들이 물속에서 찍으려고 수중 촬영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이용하실 겁니다. 저도 가끔씩 수중 촬영을 하는데요. 일반적인 카메라로 수중을 촬영을 하려면 별도의 방수 케이지를 써야 되는데 그게 가격이 비싸요. 그렇다고 해서 뭐 스마트폰용 그냥 방수 팩을 쓴다든가 아니면 저렴한 케이스를 쓸 경우에는 화질이 많이 떨어지든가 김이 껴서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케이스에 연결하면 수심 오 미터 정도까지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수 케이스에 꽂은 이후에도 조작할 수 있게 몇 가지 버튼이 달려 있죠.
스마트폰 앱에 연결하면 원격으로 여러 가지 조작을 할 수 있고요. 또 카메라 자체에는 없는 기능들에 들어가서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이미징 엣지라는 소니에서 나온 공식 앱을 설치하면 이 액션캠 뿐만이 아니라 다른 디지털 카메라들도 원격으로 연결해서 조작하고 촬영한 파일을 돌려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촬영 중인 화면인데 처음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카메라가 지금 어디를 찍고 있는지 감이 안 오잖아요. 그럴 때는 스마트폰으로 보던가 아니면 그런 live view 리모컨이 있어야 어느 정도로 찍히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스마트폰 제어 앱 모습입니다. 네, 이 소니 액션캠은 모바일 앱과 연동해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녹화 정지를 할 수 있고 사진이나 동영상 모드를 전환할 수 있고 각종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소니 모바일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미 카메라를 등록해 놔서 여기에 에이치디알 에이제트 원이라는 모델명이 뜨고 있는데요. 만약에 처음 연결하는 분이라면 아래에 있는 카메라 연결 등록을 누르고 카메라 안에 커버를 벗기면 나오는 큐알코드를 찍던가 거기에 있는 모델 넘버, 시리얼 넘버를 입력해 주시면 새 기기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서 연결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됐고요. 오른쪽 위에 회전 버튼을 누르면 가로 모드로도 볼 수 있는데 지금 녹화 편의상 세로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버튼이 보이시죠? 첫 번째로는 가운데 아래에 있는 녹화 버튼입니다. 녹화, 녹화가 진행 중이고요. 촬영 중인 시간과 아래쪽에 메모리 카드에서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배터리 잔량도 보이고요. 정지를 누르겠습니다. 네, 정지됐습니다. 동영상이 아니라 사진 촬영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모드 버튼을 누르시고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고 모드가 바뀌면 여기서 셔터만 누르면 바로 촬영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모드는 타임랩스 모드인데요. 스마트폰과는 다르게 사진을 직접 여러 장을 찍습니다. 그래서 꽤 불편하니까 만약에 타임랩스 영상을 찍고 싶은 분이라면 여기서 녹화 버튼으로 만드시는 것보다는 그냥 동영상으로 찍고 빨리 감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느낌은 다르니까 꼭 타임랩스여야 한다는 분들은 여기서 녹화를 누르시면 수많은 사진을 찍어서 타임랩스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동영상 모드로 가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깔끔하게 촬영에만 집중할 수 있는 모드로 바뀌고요. 가로로 돌리면 화면 전체를 꽉 채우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영상에 집중할 수 있겠죠. 다시 눌러서 전환합니다. 그리고 이 소니 액션캠에는 그다지 많은 버튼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능은 이 앱에 연결해서만 바꿀 수 있습니다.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카메라 내 이미지 보기. 이거는 일종의 재생 모드죠. 그래서 아까 제가 찍었던 영상과 지금 찍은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카메라로 가고 싶으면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서 선택을 해서 제 폰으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액션캠으로 찍은 사진들을 옮길 수 있는데요. 모든 영상을 바로 옮길 수 있는 건 아니고 엠피포 파일은 바로 모바일로 옮길 수 있는데 전문 코덱인 엑스에이브이씨로 촬영한 파일은 모바일 앱으로 옮길 수 없고 따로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컴퓨터로 복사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 메뉴인 장면 선택. 물속 촬영을 할 때는 보정하기 위한 수중 모드로 찍으셔야 됩니다. 그다음 컬러 설정은 화사하게 원색을 살리고 싶을 땐 생생한을 누르면 되지만 그러면 또 너무 눈부시는 경우도 있고 편집 때 보정을 하면 오히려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뉴트럴, 중립적인 색감으로 찍는 게 괜찮습니다. 녹화 모드는 여러 가지 설정이 있죠. 위쪽이 가장 고퀄리티고 아래쪽이 가장 해상도가 낮은 겁니다. 가령 브이지에이는 육사공 사팔공이라는 지금은 아무도 안 쓸 것 같은 해상도로 촬영하는 모드고요. 대신 오래 찍을 수는 있겠죠. 그리고 위쪽으로 가면 피에스 모드가 가장 고화질로 찍을 수 있는 고해상도 모드입니다. 동영상 형식은 엠피포 방식이 가장 일반적이지만 나중에 편집을 원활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엑스브이에이씨에스가 좋습니다. 하지만 용량이 꽤 큽니다. 그리고 지금 동영상 형식을 바꿨더니 녹화 모드란 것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십 메가비피에스 전송률인데 육십 프레임 영상이냐 삼십 프레임 영상이냐 이십사 프레임 영상이냐를 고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영화 느낌을 내고 싶으면 이십사 프레임을 고르시면 되고요. 방송 느낌을 내고 싶으면 삼십 프레임, 움직임이 엄청나게 많아서 어지러울 수 있는 영상이지만 부드럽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육십 프레임을 놓고 찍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십사 프레임 모드를 놓고 엄청나게 격렬한 운동을 찍으면 보는 사람들이 어지러워서 멀미할 수 있으니까 꼭 육십 프레임으로 놓고 찍으시기 바랍니다. 어, 손떨림 보정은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걸을 때 흔들림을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는 전자적 기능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움직임이 많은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무조건 손떨림 보정을 켜주셔야 됩니다.
상하 반전 촬영은 카메라를 거치하는 상황에 따라서 거꾸로 찍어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가령 걸어가는 제 발을 찍고 싶을 때 셀카봉의 단체 아래로 내리면 영상이 뒤집혀서 찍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상하 반전을 시켜버리면 일반적인 영상처럼 수평이 맞은 채로 찍힐 겁니다. 물론 그런 거 상관없이 찍고 편집 때 뒤집는 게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빠른 시간 내에 영상을 공유하고 싶다, 나는 편집 잘 못한다 하는 분들은 여기서 상하 반전 촬영을 하시면 좀 더 빠른 시간에 결과물을 제 각도로 보실 수 있겠죠. 연결된 장치의 비프음은 켜주시는 게 녹화 버튼을 눌렀을 때 혹은 전원을 켰을 때 소리를 내므로써 아, 내가 지금 찍고 있구나, 켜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꺼놓고 사용하면 실수로 녹화 버튼을 안 누를 수 있고요. 혹은 녹화와 정지 누르는 타이밍이 서로 어긋나서 찍어야 될 영상이 안 찍히고 들고 걸어다니는 영상이 찍힐 수도 있으니까 꼭 이 소리 나는 건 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엔티에스씨와 팔 방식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나 미국은 엔티에스씨 방식의 티비를 쓰고 있고요. 중국이나 유럽, 북한은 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엔티에스씨 설정을 놓고 찍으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네, 절전 시작 시간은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쓰다가 잠깐 딴 일을 하느라고 멈춰 놓고 이동을 하든가 다른 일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때 카메라가 계속 켜 있으면 배터리가 빨리 닳고요. 특히 이 액션캠은 배터리 양이 매우 적기 때문에 실수로 켜놨다가 정작 찍어야 될 때 못 찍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게 뭐 충전이 빠르고 쉬운 것도 아니라서 배터리가 부족하면 난감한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육십 초를 해놓으면 촬영을 하다가 잠깐 멈추고 딴 일을 하면 일 분 뒤에 자동으로 대기 모드로 들어갑니다. 절전 시간을 육십 초로 설정해 주세요. 미러 모드는 좌우 영상을 반전시키는 건데, 이 모드를 쓸 경우 글씨들이 뒤집혀 보이기도 하고 읽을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동작을 따라 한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이 미러 모드를 켜주세요. 격자선은 촬영할 때 의존하고 참고할 수 있는 안내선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을 때 구도를 잡는다든가 수평을 맞출 때가 있죠. 그때 이 격자선을 띄워놓고 쓰시면 좋으니까 가급적 삼분할 격자 가이드 정도는 띄워주시고요. 그거 말고 다른 것도 필요하면은 한번 선택해서 비교해 보세요. 그 다음 포맷은 지금까지 내가 찍은 영상과 사진을 다 지우겠다는 얘기니까 꼭 복사를 마무리한 이후에 확실하게 지우시는 게 좋겠죠. 소니 액션캠은 따로 모니터가 달려있지 않고요. 그리고 별도의 시계형 모니터 장비는 가격이 비싸고 무엇보다 의정부 센터에는 이 모니터링 장비가 없기 때문에 녹화 버튼을 누르고 잘 찍히고 있나 확인하시려면 무조건 이 모바일 앱을 받으셔서 설치하고 연결하셔야 됩니다. 한 번 정도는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로 연결하신 이후에 촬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용 설명서를 보시면 되는데, 아쉽게도 일반적인 카메라 설명서와는 다르게 거의 한 장 정도에 다 들어갈 정도로 압축적으로 내용을 넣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뭐 큰 도움은 되지 않으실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SONY AZ one 액션캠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뭐 일반적인 카메라는 아니지만 잘 쓰면 재밌고 특이한 촬영들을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야외 활동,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액션캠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